이번 시간에는 마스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마스크의 종류, 그리고 마스크가 가지고 있는 속성에 대해서 알아보고, 마스크는 어떻게 생성을 하는지, 만들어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스크가 무엇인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지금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하회탈이 있잖아요. 이 탈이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마스크라고 하면 입을 가리는 형태의 마스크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탈과 같은 형태로 얼굴을 가리는 것도 마스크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애프터이펙트에서 마스크라는 것은 일부 영역을 보이게 하거나 보이지 않게 할 때 사용하는 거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렇다면 마스크를 만들 수 있는 종류는 어떤 게 있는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를 만들 때는 도형 툴과 펜 툴을 이용해서 제작을 하는데요. 자, 우리가 여러분들 툴 중에 여기 보시면 요 마스크가 있거든요. 지금 마스크를 만들 수 있는 거는 요렇게 원형, 사각형, 라운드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옆에 이제 펜 툴이 있는데, 펜 툴을 이용해서 펜 툴로 마스크를 만들거나 그리고 만든 거에 더하거나 빼거나 등을 여기에서 할 수 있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마스크는 이렇게 사각형, 라운드형, 그리고 원형, 그리고 이렇게 다각형을 만들 수 있고 별 모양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펜 툴을 이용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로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지우고요. 자, 그러면 마스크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마스크를 만들 때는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도형과 펜 툴을 이용해서 만드시면 되는데, 마스크를 만들 땐 항상 어떠한 레이어를 선택을 먼저 해 놓고 그 다음에 마스크를 만드셔야 돼요. 지금은 이제 여기 이미지가 있는데 이 이미지에다 여러분들이 마스크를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분들 solid 있잖아요. 이렇게 새롭게 solid를 하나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여러분들이 이 solid에다가 마스크를 만들면 되는 거죠. 자, 마스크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일단 마스크를 사용할 레이어를 먼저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마스크가 만들어져요. 마스크가 만들어지면 내가 선택한 레이어 하단에 이렇게 마스크라는 속성이 이렇게 나타나고요. 마스크는 하나의 레이어에 여러 개의 마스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에는 이렇게 사각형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뭐 라운드도 이 안에 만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원형, 그리고 뭐 다각형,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형태를 만들 수 있는데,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은 다 이렇게 밑에 하나의 레이어 밑에 이렇게 생성이 돼요. 그래서 이 마스크들을 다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펜 툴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레이어를 선택하고 나서 그 레이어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찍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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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이 마스크를 만들 때는 여러분들이 잘 이용을 하셔야 되는데, 자, 한번 보세요. 펜 툴을 이용을 해서 제가 한번 확대를 해서 펜 툴을 이용을 해서 한번 펜으로 클릭을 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점이 하나가 생겨요. 점이 하나가 생기고 이 점과 그 다음 점이 이어지는 형태로 마스크를 만드는데요. 내가 그 다음 점을 찍었을 때 이렇게 라인이 연결이 되고, 그리고 내가 마우스를 당기게 되면 이렇게 핸들이 생성이 돼요. 이 핸들을 여러분들이 라운드를 만들 것인지 직선을 만들 것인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이 길이도 마찬가지로 라운드를 크게 할지 아니면 라운드를 조금만 적용을 할지 이런 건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면 돼요. 핸들을 놓고 그 다음 포인트로 해서 계속 이어서 여러분들이 나가시면 돼요. 이렇게 이어나가면 되는데, 이렇게 이어나가더라도 이 마스크가 처음 시작 지점에 가서 이렇게 딱 붙지 않으면 얘는 마스크가 형성이 되지 않고요. 그냥 가이드로밖에 나중에 사용을 못해요. 그래서 마스크를 만들 때는 항상 시작 지점과 내가 만든 다음 끝 지점이 이렇게 일치가 돼야지만 이런 식으로 마스크가 돼요. 그래서 지금도 시작 지점에 와서 끝점이 붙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마스크가 만들어지고 영역을 만들게 된 거죠. 제가 좀 줄여보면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러면 얘가 조금 전에 흰색이 이렇게 네모나게 있었는데 이 네모난 부분에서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만든 얘만 남고 나머지 부분은 가려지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스크를 만들게 되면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이 안에 있는 이 마스크를 가지고 다른 조절을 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만들어 놓은 이 마스크 이거 말고 제가 다른 거 별을 하나 만들까요? 이 모양 만드는 거에 대해서 몇 가지만 제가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사각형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드래그해서 만들거나 아니면 더블 클릭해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만들 수가 있어요. 마스크를. 자, 일단 지우고요. 다음은 이 라운드가 있는 사각형인데 옆에 라운드를 만들면서 여러분들이 얘를 그리는 건데 얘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그리잖아요. 그러면 이 옆에 이런 식으로 라운드가 생겨요. 그죠? 이 라운드가 생기는데 여러분들이 이 라운드가 어, 나는 라운드 값이 조금만 적었으면 아니면 더 많았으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라운드를 조절을 하려면 얘들을 하나하나씩 조절을 해야 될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조절하지 않고요. 얘를 만들 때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고 이렇게 드래그 하죠. 드래그 하면서 휠을 움직이게 되면 휠을 앞으로 움직이면 이 라운드 값이 넓어지고요. 휠을 뒤로 움직이게 되면 라운드 값이 이렇게 좁아지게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키보드에서 방향키 있잖아요. 방향키를 위로 하게 되면 라운드 값이 이렇게 커지고요. 아래 방향키를 누르면 이렇게 라운드 값이 적어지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라운드 값을 조절하고 싶은 만큼 조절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라운드는 그렇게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원형 같은 경우는 더블 클릭해서 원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드래그해서 이렇게 원을 만들면 되는데, 이 원을 만들 때 만약에 내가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원을 만들고 싶어요. 컨트롤을 누르고 중심을 클릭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드래그 하게 되면 얘가 내가 클릭한 부분서부터 원이 커지기 시작을 하는데요. 이렇게 원이 이렇게 찌그러지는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질 때는 여러분들이 Shift를 누르면 정원이 만들어져요. 원형뿐만 아니고 사각형을 만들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비율을 유지하면서 여러분들이 그리고 싶을 때는 Shift를 함께 눌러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폴리곤 툴이라고 있는데, 다각형을 여러분들이 만들 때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그냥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만드는데, 지금 드래그해서 얘가 육각형을 만드는데 내가 이렇게 내가 드래그해서 만들 때 얘가 돌아가지 않고 얘가 만들어지게끔 하기 위해서는 Shift를 누르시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 이렇게 커져요. 다시 그려보면 Shift를 누르고 여러분들이 클릭을 한 다음에 드래그를 하게 되면 얘가 회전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다각형을 만들 때도 지금 같은 경우는 어때요? 지금 같은 경우 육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어, 육각형이 아니라 오각형을 만들고 싶어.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휠을 앞으로 회전시키거나 뒤로 회전시켜서 얘 도형을 바꾸시면 돼요. 그렇지 않으면 키보드에서 아까와 동일하게 방향키로 위로 누르거나 아니면 아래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도형이 바뀌게 돼요. 각형이 바뀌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지금 뭐 오각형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오각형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Shift를 누르면 이렇게 아래가 평평한 형태로 오각형이 만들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고요. 별을 만들 때도 동일하거든요. 내가 원하는 모양을 이렇게 만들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드래그하고 그러고 나서 휠을 조절을 한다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방향키를 위로 아니면 아래로 눌러서 별의 개수, 이 뾰족한 부분의 개수를 조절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별을 옆에를 이렇게 뾰족하게 많이 만들어 놓고 좀 나는 라운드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 아까는 위로 화살표하고 아래 화살표 두 가지 썼었는데 이번에는 좌측으로 움직이는 화살표와 우측으로 움직이는 화살표를 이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둥글게도 만들 수 있고요. 아니면 얘들이 겹쳐서 위에 부분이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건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모양에 따라서 만드시면 되겠죠. 저는 그냥 기본 모형으로 해서 별을 만들도록 할게요.
이렇게 별을 만들고 중간에 이렇게 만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별을 만들었는데 이 별에 마스크를 지금 만들었잖아요. 이 solid의 마스크를 이용을 해가지고 내가 별을 만들었어요. 이 만들어진 별에 마스크라는 게 있는데 지금부터 이 마스크에 대한 속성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마스크는 하나의 object에 이렇게 생성이 되면 mask path라는 거와 feather라는 거와 opacity와 expansion 이런 식으로 네 가지 속성을 가지게 돼요. 이 네 가지 속성을 한번 알아볼게요. 자, mask path라는 거는 여기에 만들어져 있는 이 라인들을 mask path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mask path를 가지고 움직임을 제어할 때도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mask feather라는 것은 마스크의 이 옆부분 있잖아요. 이 object와 이 옆에 있는 이 잔디 부분이 딱 끊어지는 느낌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 feather 값을 여러분들이 적용을 하게 되면 옆에가 이런 식으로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feather 값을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여기가 부드럽게 되거나 이렇게 날카롭게 되거나 이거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 링크가 있어서 가로 쪽만 주느냐 세로 쪽만 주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feather 값도 적용되는 느낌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각각을 따로따로 이렇게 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링크를 걸어서 같이 이렇게 적용을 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마스크의 opacity 투명도 값인데 마스크 자체에다 이렇게 투명도 값을 적용을 해가지고 밑에가 보이게끔 만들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mask expansion인데 expansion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 마스크가 만들어진 기준 라인을 가지고 안쪽으로 들어가느냐 바깥쪽으로 들어가느냐 이걸 결정을 해요. 그래서 값이 올라가면 이렇게 바깥으로 영역을 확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값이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 기준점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마스크들이 좁아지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한번 만들어 놓으면 이 값을 여러분들이 확장을 하거나 줄일 때는 expansion을 가지고 충분히 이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잘 알아두시면 좋겠죠. 그러면 지금은 이 도형 tool을 가지고 우리가 만들었는데 여기 마스크를 일단 지우고 pen tool을 이용해서 내가 뭔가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뭔가를 만들 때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핸들이 이쪽하고 이쪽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쪽에 있는 핸들을 내가 그려놓고 내가 원할 때 이렇게 핸들을 제어할 수 있어요. 그리다가 멈춰서. 그리고 만약에 내가 핸들을 한쪽만 제어를 하고 싶으면 Alt를 누르시면 이렇게 마우스 모양이 바뀌어요. 그러면 이 모양이 바뀌면 이 핸들을 잡았을 때 한쪽만 이렇게 당겨서 여러분들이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쪽으로 방향을 바꿔가면서 이런 식으로 얘를 제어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꺾어가면서 만들면 쉽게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항상 path는 닫혀야지만 내가 원하는 형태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내가 중간에 포인트를 하나 더 추가하고 싶을 때 이렇게 add tool이라는 걸 쓰는데, 이 플러스가 있는 pen tool을 이용을 해서 중간에 내가 포인트를 이런 식으로 추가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추가하게 되면 이 라운드는 그대로 유지되면서 여기에 포인트가 중앙에 하나 생기고요. 내가 이 포인트들을 이렇게 옮기고 바꿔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Alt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제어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는 내가 원하는 포인트가 아니야. 어? 어, 나는 좀 전에 이 만든 포인트를 없앴으면 좋겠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가서 그냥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 포인트가 없어져요. 중간에 없어지죠. 그 다음에 어, 여기에 얘도 없애고 싶어. 그러면 얘도 이렇게 클릭을 하시게 되면 없어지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Convert Vertex Tool이라는 게 있는데, 이 Convert Vertex Tool은 조금 전에 여러분들이 사용을 했던 건데, 내가 원하는 곳에 가서 얘를 핸들을 이렇게 제어를 할 수도 있고요. 내가 여기 있는 포인트 있잖아요. 이 포인트를 가서 클릭을 하게 되면 직선으로 바꿔져요. 지금 여기는 라운드가 있는 핸들이잖아요. 이 라운드가 있는 핸들을 가서 클릭을 해요. 포인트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다시 직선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포인트를 라운드에서 곡선으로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직선을 곡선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직선도 변화시킬 수 있겠죠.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부분이 어때요? 직선과 직선으로 만들어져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여러분들이 클릭을 해요. 마우스로 이렇게 클릭을 한 다음에 마우스를 당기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내가 다시 핸들을 꺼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보면 직선과 직선이잖아요. 그럼 여기 부분도 내가 마우스를 클릭을 하고 이렇게 당기게 되면 라운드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다시 얘를 라운드가 아닌 직선으로 바꾸고 싶으면 여기를 다시 가서 클릭을 하시면 되겠죠. 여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맨 밑에 이제 Mask Feather Tool이라는 게 있는데, Mask Feather Tool은 뭐냐면 여러분들 아까 우리 feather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부분을 부드럽게 처리하는 게 있었잖아요. 그 부분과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tool은 내가 원하는 만큼만 여기에 이렇게 feather 값을 적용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적용할 수도 있지만 이 부분과 이 부분을 다르게 줄 수 있는 게 이 tool이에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영역에 가서 다시 클릭을 하고 이 부분은 feather 값을 조금만 줘야지, 그러면 이렇게 조금만 줄 수도 있고요. 여기도 조금만 줘야지, 여기는 많이 줘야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feather 값을 각각의 위치마다 다르게 만들 수 있는 게 얘의 기능이에요. 그래서 얘를 사용을 할 때는 여러분들 그에 맞는 걸 선택을 하셔서 제작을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는 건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원하는 형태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모양을 만들고 수정을 하고 작업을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직접적으로 한번 마스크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미지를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일단 얘를 지우고요. 이미지를 드래그해서 여기 위에 올리도록 할게요. 그러고 보면 아까 우리가 보았던 탈이 있죠. 그러면 이 부분, 내가 원하는 이 영역을 여러분들이 펜 툴을 이용해서 따시면 되겠죠. 딸 때 일단 여기 부분은 제가 날려버릴게요. 날려버리고 이렇게 잘라서 따도록 할 건데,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이 마스크를 딸 때는 휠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확대를 하죠. composition을 확대를 하거나 아니면 여러분들 키보드에서 쉼표 있잖아요. 쉼표나 마침표를 이렇게 이용을 해가지고 확대하거나 축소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축소할 때는 쉼표, 확대할 때는 마침표를 이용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펜 툴로 얘 모양을 그대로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 자, 펜 툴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따는데 이 모양을 딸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자, 주의해야 될 점은 여기 보시면 이 오브젝트와 여기 오브젝트 이 사이에 이 라인인데, 이 라인을 딸 때는 내가 안쪽 걸 가져가고 싶으면 이 바깥쪽에 여기 하얀 부분, 여기 오브젝트가 묻어있는 이 부분을 그대로 따시게 되면 나중에 지저분하게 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패스를 이용해서 딸 때는 이 오브젝트 안쪽으로 한 픽셀 정도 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패스를 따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안쪽에서 오브젝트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바깥으로 나게 되면 나중에 다시 그 부분을 다시 수정을 해야 돼요. 다시 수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에서 한 픽셀 정도 안쪽으로 들어와서 펜 툴을 이용을 하는 게 훨씬 나중에 작업을 했을 때 이미지가 훨씬 깔끔하게 나와요. 이런 식으로 크기는 여러분들이 키워가면서 줄여가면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휠을 이용을 하든지 아니면 키보드를 이용을 해서 얘를 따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지금 제가 펜 툴을 이용을 해가지고 얘만 이렇게 나타나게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만드는 게 이제 마스크의 역할인 거죠. 지금 이거 이미지 별도로 있-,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별도로 조금 전에 이제 마스크를 만든 거죠. 이 마스크를 만들었을 때 여러분들이 이 옆부분이 조금 이렇게 딱 떨어지지 않고 조금 더 부드러웠으면 좋겠다.
부드럽게 처리를 하고 싶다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여기 페더 값 있잖아요. 우리 마스크에 이 페더 값 있잖아요. 이 페더 값을 여러분들이 조절을 하시면 돼요. 내가 이 페더 값을 많이 주면 옆부분이 다시 살아나겠죠. 이런 식으로 살아나면 안 되고요. 내가 일 픽셀이나 이 픽셀 정도 이렇게 값을 적용을 하게 되면 여기가 부드럽게 처리가 돼요. 이런 식으로. 다른 이미지하고 합성을 할 때 페더 값을 주게 되면 딱 떨어진 느낌에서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을 만들 수 있겠죠. 요 페더 값. 그리고 페더 값의 단축키는 F예요. F. 그리고 마스크는 M. 그리고 여러분들이 마스크의 전체 옵션을 꺼내고 싶을 때는 M을 두 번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마스크에 대한 전체 옵션이 나타나요. 밑에 거 키고 다시 이렇게 보게 되면 얘가 여기에 이런 식으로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이 탈에 여러분들이 크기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절을 해서 만들면 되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에 제가 이제 스케일을 키울 때 이 앵커 포인트가 중심에 있지 않고 사이드 쪽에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여러분들이 Pan Behind tool을 이용을 해서 얘 중심을 이쪽으로 옮겨 놓고 스케일을 키우게 되면 얘 코 중심으로 해가지고 커지겠죠. 그래서 스케일을 조절을 해도 되고요. 여기서 조금만 키울게요. 여러분들 스케일을 너무 키워도 어때요? 깨지죠. 그래서 적당한 크기로 여러분들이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거를 여기 아까 보면 이제 그림자 같은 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그림자를 적용을 해주는 거죠. 그림자를 이펙트에서 Perspective에 가면 드랍 섀도우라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얘를 이런 식으로 그림자를 주고 softness 값을 적용을 해서 얘를 여기에 자연스럽게 있도록 만들어 주는 거죠. 기존의 투명도 값이 오십이었는데 조금 더 올려서 이렇게 만들어 주고, 거리 값이나 이런 것들이 멀면 조금만 더 안쪽으로 당겨주고, 블러 값수, 그래서 softness 값을 여러분들 어느 정도 주면 그림자가 좀 부드럽게 만들어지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합성을 할 수가 있겠죠. 하나 더 만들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Duplicate, 컨트롤 D 눌러서 duplicate 뜨고 로테이션 R 눌러서 얘를 회전시켜서 이 옆에도 하나 더 놓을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원하는 위치에 내가 하나 더 놓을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마스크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합성을 할 수가 있어요. 마스크는 합성할 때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면 나중에 굉장히 좋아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